<laughs> 화이팅! 오케이, 잔발 이거 좀 들어줘. 크로스핏 얼마나 있냐, 현성아? 아, 아, 야.
이제 사 개월 차?
<laughs> 사 개월밖에 안, 아, 너 원래 근데 약간 체지방이 없어가지고 근육이 잘 보였구나.
네, 맞아요.
근데 약간 근육에 볼륨이 좀 생겼네.
근육이 오히려 붙였죠. 그러니까 이게 근육이 없던, 근력이 없던 사람은 근력이 생기고 살이 많이 짜있던 사람은 일단 살이 먼저 빠져요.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살이 빠질 수밖에 없겠더라, 영상 보면. 확대는 안 하는 게 낫겠지?
아, 됐어, 안 해도 되잖아.
왜냐면
세리머니 할 때 하지 마.
역광이라 잘 안 보여.
세리머니 할 때만 해주나.
쌤머리 해야지.
좀 연결 연결했으면 좋겠는데.
아, 오늘, 아, 뭔가.
급해 오늘.
어, 아, 존나 급했어. 근데 삼 쿼터 진짜 다.
응. 이게 더워서 힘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왜냐면 그냥 받자마자 일단 그냥,
뿌릴 생각만 하니까.
응.
가까운.
공미선 뿌리고 수미에선 자꾸 자꾸 뒤로 돌라 그러고. 아니, 상대가 압박이 또 세기도 해.
맞아요. 걔네 물 타가지고 지금.
응. 잘하기도 잘해. 상대 잘하긴 한다. 아, 아까 아깝다, 근데, 아. 위, 위치 선정 인자기급이었는데, 어.
그거 넣었으면 동점인가? 까비 까비.
아, 그리고 아까 저 상대편 태클도 개지렸어.
맞아요.
어, 나 진짜 감탄, 감탄되더라. 내가 뺏겼는데도.
안 다쳤죠?
어, 다시 안, 너무 깔끔했어. <laughs> 태클.
근데 안 다치게 잘 태클을 하더라고.
어, 진짜, 진짜 깔끔했어.
맞아. 아니 다칠 수가 없었어 애초에.
어.
너무 빨리 잘 타이밍을 잘 뺏어서.
공만 건드리면서 난 신체 하나도 안 닿았을걸?
응. 맞아. 근데 오히려 그거 안, 안 넘어지려고 버텼으면 다쳤을 것 같아요.
인정. 아, 근데 발로 막을걸. 내 발목 하나랑 꼬리랑 바꿀걸.
그렇게까지 해야 돼?
<laughs> 어, 이겨야 돼.
Good, good, good! Good, good!
아니, 진짜, 아니.
Nice!
예, 아, 아니, 그냥 로드 분들도 다 잘해주셨어. 용병뿐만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다 잘해주셨어.
맞아.
뭐 어디 뭐 전지훈련 갔다 오셨나? 기본기가 다들 왜 이렇게 좋아지셨지?
해야 돼! Good! 아, 승빈이가 빠졌구나.
승비, 어, 키퍼, 키퍼. 아, 느려, 느려. 오소이.
이게 자체적으로 템포를 계속 죽이니까 뿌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
응.
아, 까비.
아, 근데 이게 그냥 우리가 못해줬다기보다는
수재 사이드! 나이스! 가드 들어가야지!
상대 압박이 좋아.
뒤에 있잖아. 그치.
올려봐.
나이스. 마무리! 됐다. 아!
골대 맞은 거야?
골대.
와.
아, 너무 까비!
성표 슛이야?
나이스, 나이스!
와, 골대를 맞았어?
와, 너무 정교하게 때렸는데.
존나 아깝다. 그니까.
그니까. 나 아까 상대 너 잘 찬 거 골대 맞긴 했어.
누군데, 누군데?
정강이?
아, 상대분?
저 위치에 정강이면 한석인데? 아, 아 이런 말.
아니, <laughs> 한석이는 저렇게 앉아있지도 못했었잖아.
한, 한석아 미안. <laughs> 바로 승빈이 앰뷸런스 불렀잖아.
나 그때 없었어.
일일구!
얘기로만 들었다.
일일구 불러야 돼요.
그게 눈에 보였나? 막 뼈가 <gasps> 진짜 딱 소리 났나 보다.
소리가 그랬대. 네, 빡 소리 나. 멀리서 못 들었네. 나이스!
뼈가 뼈가 부러진 거였어 아예?
네, 정강이가.
이 존나 아프다. 와, 근데 난 그런 거 있으면 트라우마 생겨서 잘 못하는데.
쟤 지금 그래도 잘 뛰고 있지.
아, 나 지금 어깨 다쳐서 클라이밍도 약간 트라우마 생겨서 지금 잘 못해.
그런 거지. 그럴 수밖에 없어.
아, 어, 가는 횟수가 좀 무서워서 못 가겠어.
우리 건우 타이밍이 자꾸 늦어.
와, 근데 날씨 그늘 있으면 진짜 시원하다.
주아빠. 나은이가 주아빠라 불러? 그냥 오빠라 불러?
야, 조기교육 좋네.
<laughs> 야라 불러?
공 어딨어? 아, 여기구나.
마무리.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아, 키퍼 잘했다.
한성아! 그렇지, 잘 뺐다.
어, <laughs> 고통으로 배운 깨달음.
어.
느리면 빼. 아, 그래?
아니야, 못 찬 거야, 쟤.
못 찬 거 같아.
어. 아니, 근데 아마 의식도 했을 거야. 저 자리가, 심지어 저 자리잖아.
저 키퍼였던 것 같아.
그랬나? 심지어 자리도 맞아.
아, 그래? 저 키퍼였어?
시, 심지어 C구장이었어.
저 팀인지 알지? 저 사람인지 알지?
아, 그때 말랐던 사람 같아. 아니, 모르겠. 아, good! 수재 good! 수재 good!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해! 해!
끝까지 해야지.
진짜 아슬아슬하게.
숨 들고 멈추면 안 되지.
어? 이거 오인데? 이거 오인데?
힘들어.
안 오비야.
오비고 뭐고. 야, 이거 카메라 나 물 마셔. 아, 여기 있네? 물이.
가져왔어요, 형, 내가.
아싸. 형 카메라 잡아요. 야, 너가 해.
나 이거 왜 이래? 가져갈 거잖아, 당신.
아, 잡아줄게. 이거 오빈 줄 알았는데.
어, 아니었어. 아, 어, 몰라. 사실 애매하긴 했어.
아니, 다 나가야 돼. 아니야, 걸쳤어, 걸쳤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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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해. 형도 그만해.
야, 근데 referee가 안 불면 해야 돼. 그런 거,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뭐 나가고 말고 referee가 안 불면 하는 거지 뭐. 안 나가긴 했어. 내 골도 referee가 안 불었으면 오버 아니었는데.
아니, 근데 우산을 든 사람이 거기 서 있으면 제가 카메라를 어떻게 움직여요, 선생님? <laughs>
여기 여기 이십삼 번 잔바리 형. 이십삼 번 잔바리 형. 이거 들어요. 잔바리 형 와서 이거 들어요.
지금 우산을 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햇빛 다 쬐요. 아니 선생님.
어디 핸드폰에 하려는 거야?
아니요, 저 얼굴이요. 안 물었어. 안 물면 해야지. 집중, 집중! 뒤뚱뒤. 아 근데 우리 너무 감정적이야. 오빈가? 타노스 불러.
타서 저기?
아니.
아, 아 저기 돌렸다.
<laughs> 어, 어.
뒷라인.
오늘은 오늘은 지는 게 맞다.
한이 달렸다.
됐다. 아, 한이는 뒤로 돌려 그랬구나. 아이고, 아이고. 로드까?
나 뛰어왔어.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아, 우리 꼴인 줄 알았어.
난 좋은 정신이라 생각해, 한서. 칠 번이 잘하긴 하는구나. 확실히. 여유가 확실히 다른 것 같아. 배웠던 사람들.
성현이 줘.
건우야 집중해라. 한이 한이 비잖아.
성현이 주지. 성, 성현이, 성현이.
한이 땅에도 되지 않을까?
성부 형은 아직 한석이를 버리지 않았어.
한이 많이 봤는데 방금은 너무 통짜는데?
응, 자 들어가야 되네. 야, 야.
응?
내가 찍을까? 아니, 너 내가 드릴까? 나 지금.
감사합니다.
아, 이놈의 햇빛은 언제쯤 좀 줄어들라나. 아,
아니 진짜 그늘 있으면 시원한 날씨라서 솔직히 날씨가 안 좋진 않은데 축구하기엔 좀 빡세긴 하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햇빛 때문에
너무 직사광선이 내리친.
진짜 화상 입겠어. 지긋지긋해 이 햇빛도 이제.
아, 근데 완, 어, 아닌가? 어.
놀러 가고 싶다 바다.
인정. 아, 나도, 나, 나도 연휴 때 오션월드 가기로 했어.
최근에 갔다 오긴 했는데. 아, 저번 주에 고성 갔다 오긴 했는데.
고성?
예, 예.
강원도?
개멀더라고요 진짜.
누구랑 갔었어?
크로스핏 엠티.
아, 아, 나는 근데 그런 게 좀 그런 것 같아. 난 이제 혼자 운, 물론 단체 운동도 좋아하는데 난 혼자 운동하는 것도 좋아한단 말이야.
예. 예.
근데 뭔가 크로스핏 가가지고 내가 그런 거 참여 안 하면은 괜히 눈치 보여서 막.
아, 엠티 같은 건 뭐 참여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약간 눈치, 혼자 눈치 보이는 거 있지. 다들 맨날 가는데 나한테 그래도 물어봐 줄 거 아니야. 예의상 뭔가 뭐 하면.
아, 근데 그게 이제 만약에 그 지점만 가는 엠티였으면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전 지점 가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래?
네, 아홉 개 지점이 다 가는 거여서 운동 안 하고 그냥 뭐, 뭐 비치 게임 이런 거, 뭐 오에스키즈 뭐 이런 거 그냥 간단한 게임들만 하고 운동은 안 하고.
<gasps> 그럼 가서 운동 존나 하겠네? 아, <gasps> 야. 아, 근데 내가 아무리 운동을 좋아해도 나는 그런 건 좀 빡세.
그 술을 술을 아주 뒤지게 먹더라고요.
운동하는 사람들이어도.
응. 다 운동하는 사람들이니까 술을 아주 고래 마냥 그냥.
그래? 몸 관리를 하시면 잘 안 먹지 않나?
아니 근데 크로스핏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그 중량이 깡패라서.
아, 중량 치면?
예. 그래서 몸의 중량을 늘리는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아, 나이스 자리 good! 해야 돼. 왜 뭐해?
아니, 힘들면 교체해도 돼.
아니 지금 힘들 수가 없어.
힘, 힘들어 보여. <laughs>
<laughs> 아, 왜? 왜?
지금 왜 저래?
왜 또, 왜 또 화났어?
태세, 태세 전환 개웃기.
왜 화났어, 왜?
몰라. 그냥 쳐다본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왜 웃지 하고?
화낸 것 같은데.
왜 화나지? 귀엽네. 아니, 조금 지친 거 같아.
됐다. 됐다! 아이, 까비! 교체, 교체. 교체! 하나 넣었으면 좋겠는데.
주차권? 야, 너 두고 찍고 있어.
나, 나 갔다 올게요? 나 갔다 올까요?
교체를 누가 할까? 너 갔다 와라.
민변 안 할 것 같아.
어, 너.
응. 갔다 올게요.
고마워.
아,
어. 주영아! 주영아! 의정이 교체한대. 의정이. 스, 승빈이랑 바꾸라는데? 응. 진짜?
왜 그래서 애기야 뭐라고 했는데 야, 야 이랬는데 가 그냥.
와, 싸가지 존나 없다. 부모님 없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근데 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지?
안돼 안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간다.
주영 오 분 크랙으로 나 써도 됨. 오 분, 오 분 크랙. <laughs> 애들도 지친에 있으면.
몸은 지쳤는데 애들이 마음이 지금 마음이 지금 못 나올 것 같아.
그니까 더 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나도 말은 못 하고 있어. 순간 현석이 가고 내가 찍는 건지 모르고 안 찍고 있었어.
뒤에 하나 있어. 뒤에 하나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아무도 없다 없다. 아 이거야.
어, 나이스.
안 보여, 약간. 바꿔도 돼! 야, 힘들면 바꿔! 주영아, 수제 교체해달래, 성표랑. 너랑 나 들어가야 될 듯? 내가 미드를 가겠다. 그래.
인성아.
카메라 받아.
야명 들어와야 돼. 야, 찬이 다쳤어.
아, 야, 성표야, 들어와. 찬이 교체해야 돼.
아, 씨발.
나머지 있잖아. 아, 교체. 어, 괜찮대, 성표야.
어, 유현이 뭐야?
돼. 다치지만 말게 하자.
어, 유성 good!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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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자, 포티스 오 분만.
아, 안 갔지.
어, 진짜.
아니 수정 나올 거면 나 안 갔지.
왜?
전문 갔어.
어?
수정 나오는 거였으면 나 안 갔지.
뭐, 뭐라고?
수재형 나오는 거였으면 나 안 갔지.
수정이 왜 나와?
나왔잖아.
아,
교체할 거였어.
어디 가 너?
교체할 거까지 왔나 보다.
현석이 공 가방 가져와라.
그래?
물도 갖고 가 여기 있잖아.
그래. 카메라 가져갈까?
어, 어차피 끝났잖아.
그래.
끝난 거야? 이제 끝 아니야?
태민 온다 뒤에. 나이스.